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임신우 공동위원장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여름 김치 만들기에 동참해준 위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며, 앞으로도 마을의 따뜻한 온기를 느낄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봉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나태인 장흥면장은 이번 사업을 추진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들의 노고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장흥면도 지역사회의 소중한 주민들을 위해 다양한 복지사업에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양주시 장흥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십일 일 여름철을 맞아 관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여름 밥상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장흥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올해 처음 시행하는 마을 복지사업으로 나태인 장흥면장을 비롯해 십여 명의 협의체 위원들이 참석하여 직접 열무김치를 담갔습니다. 위원들은 손수 담근 여름 김치를 관내 저소득 가구와 독거노인 등에게 직접 전달하며 이웃들의 건강과 안부를 살폈습니다.